헤라3 갈 건데요. 아테나 1이라고 되어 있는 곳인데 초급이에요 원래. 근데 초급 지나서 만나서 헤라 들어가는 거죠. <laughs> 이게 좀 황당해. 그래서 초급자 이용 금지라고 써있어. 이게 원래는 이제 쭉 빠져가지고 저기 보이는 눈 쌓인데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원래. 이게 여기다 뭐 스노우월드 저것 좀 만들어놔 보다. 이런 거 뭐 타게 돼 있네. 아, 스키장이 아니라 또 눈썰매장을, 무서운 눈썰매장을 만들어 놨구나. 눈 보트장이네. <laughs> 이야, 그런데요? 그래도? 빅토리아 쪽 다 보이고요. 여기 마지막, 여기 다 안 열었어요, 이쪽. 저쪽만 열었어요. 이제 헤라3. 우와. 이거 못 가. <laughs> 아, 쭉 들어가면 갈 수는 있겠다. <laughs> 아, 저 아폴로까지. 아폴로 있는데. 또, 뭐야. 딱, 마운틴 허브 쪽에 갈 수가 없어가지고. 애매하네.
자, 헤라 입구 여기까지는 이제, 저기서 코스 시작해서 내려왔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상급으로 떨어지는데, 오, 오, <laughs> 오, 진짜 상급이야. <laughs> 오, 대단한데요? 여기, 완전 상급이에요. 완전 상급. 최상급은 아니고 상급이에요. 와, 오, 설계 너무 좋아. <laughs> 카빙 엣지 들어가가지고, 이 바뀐 거 보세요. 보이시죠? 그 그냥 봐. 와, 대단한데? 오, 엣지 들어간 거 있는 거 봐. 야, 대단한데? 알파인 보드 뭐야, 이렇게. 네요? 여기다 살짝 웨이브 언덕이 나오네요. 거기 위에 부분에서 여기까지 상급이고, 여기 부분이 살짝 13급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, 그냥 뭐 상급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최상급까지는 아니고. 근데 약간 코스가 커브야. 요렇게, 요렇게. 약간 커브. 재밌어. 그래도. <laughs> 이야, 우와, 햇빛이 좋아했잖아요. 일단 서쪽에 햇빛이 드는 것 같아요. 해가 저쪽에 있으니까, 이렇게 서쪽으로 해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살짝 햇빛이 떨어져. 이야. 그리고 여기 웨이브가 코스 중간에 둔덕이 있네? 코스가 일정하게 떨어지지 않고요. 중간중간에 둔덕이 있어. 야, 이거 점프 되겠는데? <laughs> 여기 또, 여기 둔덕 생기잖아. 여기 또 올라가면서 웨이브가 되고요. 와, 다시가 저쪽, 여기도 둔덕 생겼어. 와, <laughs> 재밌는데? 코스가 일정하게 떨어지지 않고요. 중간중간에 소용까지 약간 약간. 그래서, 재미는 있는데, 쏘면 안 돼, 이거. 이러면은, 쏘다가 갑자기 살짝 점프가 되면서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. 스키나 보드나 둘 다 설면에 붙어서 하는 운동이에요. 산대기가. 그래서 이제 뭐 공중으로 날아가는 건 스키 점프고요. 에어 뭐 이런 거니까 그거 아니면은 그래서 다시 또 헤라2하고 만나죠. 야, 헤라3. 헤라3. 와, 좋은데요? 야.